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젬 6단에서 바둑을 재밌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은 타이젬 중국 6단입니다. 네, 한번 오랜만에 미니 중국식 포석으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뭐 그냥 지켜두었네요. 네, 3-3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지키는 수는 원래 없는 수인데요. 요즘 실리를 너무 의식해서 이렇게 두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좌하기 한 칸 띄어서 한번 더 볼게요. 네, 여기 나래자 뒀죠? 한번 아래로 빠져볼까요? 붙여서 두겠다. 하나 찔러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불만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일단 감각은 괜찮네요, 확실히. 네, 이제 굳히고 한번 천천히 두어볼게요. 와, 여기에 붙였어요. 이거는 좌변을 정말 크게 키우겠다는데 우상귀 쪽으로는 일단 집으로는 손해잖아요. 그래서 두기 쉽지 않은 수인데요. 일단 받아 두겠습니다. 이러고 느나요? 네, 늘어두죠. 확실히 이제 그 작전 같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깰게요. 어깨 짚어가서 뚫어버리겠습니다. 와, 공격 정말 잘하시는데요? 일단은 두텁게 눌러갈게요. 일단 이거 누르는 것 자체는 기분이 좋은 행마라서 네, 뭔가 두 점머리를 때리고 있죠. 하지만 지금 6단분도 정말 행마가 너무 좋으세요. 두텁게 늘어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늘어서 둘게요. 일단은 찔러볼까요? 돌을 이제 죽여도, 이제 잡혀도 키워서 죽여라, 이제 이런 얘기가 있죠. 좌상귀의 백은 받아야 됩니다, 지금. 이거는 뚫으면 어떻게 하죠? 다른 수가 있나요? 뒷맛이 너무 안 좋죠? 이건 이제 그 기본 사활에 있어요. 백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 우리 그 정통바둑 시리즈, 이제 사활 시리즈 한 3 정도에 나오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네, 아이들을 수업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채점을 계속 하죠. 네, 기본 사활입니다. 백이 다 잡혔어요. 네, 오늘 타이젬 6단에서 바둑을 재밌게 둬봤는데요. 너무 빨리 끝났죠? 네, 좌상귀에서 일단은 백이 수읽기 착각을 하는 바람에 너무 빨리 끝나버렸습니다. 네, 오늘 대국 재밌게 둬봤고요. 네, 대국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